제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순간은 제가 꿈꾸는 일을 하는 때예요. 전공도 아니고 따로 배운 일도 아니지만 대학로에서 몇몇 작품을 조연출로 참여하기도 했고 소소하게 팀을 꾸려 직접 극을 올리기도 했어요. 그 과정에서 알게 된 좋은 사람들과 보람도 느끼고 때론 상처받기도 했지만요. 삶이 버티고 힘들 때 제게 희망과 이유가 되어줬고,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. 사기당하기 딱 쉽거든요. 작업, <laughs> 작업을 하는 순간 힘들고 지쳐도 웃으며 해내는 스스로가 반짝이며 살아있다고 느낀 일이라서요. <laughs> 약간 광기가 어린 느낌이죠? 네, 매드아이가 되면 위험합니다. 실은 요즘은 유난히 괜한 미련일까 마음이 지치긴 해도 아직은 조금 더 제 이야기를 그리며 꿈꿀 힘을 얻고 싶어요. 라고 네, 하셨습니다. 어, 저는 요즘에 이제 조금 멘탈 문제가 와서 노래하는 게 좀 무서워졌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인지 한 번도 그런 생각을 안 해봤는데 호지 오빠한테 아, 이게 권태기일까? 은퇴라는 걸 해야 되나? 뭐 한 것도 없는데 뭐 이런 생각도 조금 들었었거든요. 이게 지친 건가? 이 삶에? 막 이런 생각도 들고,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. 꿈을 꿀 만한 일도 없고 내가 오로지 꿈을 꾸고 뭔가 꿈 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건 이 밴드 아디오스오디오 뿐이더라고요. 어쨌든 꿈을 꾸는 건 좋죠. 네, 그래서 아디오스 오디오의 꿈꾸는, <laughs> 꿈꾸는 바다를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여러분의 꿈꾸는 바가 전부 이루어지기를 꿈꾸는 바다. 그래서 꿈꾸는 바다. 오늘의 꿈꾸는 바다!